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 하던 거를 오늘 좀 계속 하려고 그랬는데, 또 어제 이제 핵심적인 얘기는 다 하다 보니까 좀 맥도 빠지고, 그리고 이제 tokenomics에 대해서 뭐, 어, 지금 이제 파이코인 경영자들의 이제 tokenomics에 대해서 얘기하려다가 보니까, 어, 어제 올라온 영상 중에 이게 BitBoy라는 아저씨가 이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 founder, 파이 네트워크 니콜라스 부부에 대해서 이제 어떠한 커다란 이제 알려지지 않은 얘기를 한다. 그리고 이제 뭐 mainnet 오픈 시점을 얘기한다. 그래서 어, 천번 아저씨예요. 천번 아저씨인데 이 아저씨가 굉장히 유명한 아저씨더라고요. 어, 구독, 어, 이, 어, 이 셔리프 네트워크라는 사람 영상인데, 제가 본 거는 셔리프 네트워크라는 영상인데, 이 BitBoy라는 아저씨가 어, 뭐 저기 다오월드님도 얘기하고 또 아, 제가 어디서 봐서 화면 캡처를 해놨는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지금 파이가 트위터 상에서 이백육십만 명을 초월해서 이제 솔라나를 넘어섰다. 그러니까 뭐 이 양반이 이제 BitBoy라고 굉장히 뭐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BitBoy가. 그래가지고서 이제 뭐 막 얘기를 하는데 파이 네트워크가 이제 이 사람 안테나에 잡혔나 봐요. 이 양반 안테나에 잡혀갖고 뭐 샬라샬라 하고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라나를 초월했어? 이거 뭐 하는 회사야? 뭐 이래가지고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뭐, 어, 그 보니까 구독자가 백사십오 명, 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폐 뉴스 같은 걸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뭐, 어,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 뭐 인기가 있는 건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지 모르지만 이제 오랫동안 이 정도 백사십오만 명이면은 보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양반이 뭐 그래서 뭐 댓글도 뭐 몇 개 있어요. 보니까 뭐 파이 네트워크 오픈 mainnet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사일이다. <laughs> 뭐 삼월 십사일을 잘못 쳤는지 뭐, 뭐 반응도 몇 개 없지만 되, 되게 반응이 좋고 또 뭐 이런 분들도 했고 아무튼 뭐, 어, 이렇게 많이 알려졌나 봐요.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이제 긍정 일 탄이에요. 일 탄. 일 탄에 대해서만 이 양반이 얘기를 한 게 뭐 올라와 있는 영상 중에 그냥 제일 재밌더라고요. 가볍게 보는 영상으로. 이 탄, 그러니까 이 탄에도 올라와야 되는데 제가 이걸 어느 분 유튜브에서 봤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제가 화면 캡처하는 거를 배워가지고 뭐 연습 삼아서 한번 해봤는데 이제 파이코인이 전체 암호화폐 중에 오 위다. 이게, 이게 이제 이 비, 어, 이분이 솔라나를 초월했다라고 얘기하는 거나 같은 얘기인 것 같고요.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인도의 벤처기업 어떻게 주어와 주어가 인도 벤처기업 파이 네트워크 같지는 않고 아무튼 파이 네트워크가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를 뭐 펀딩을 했다. 서로 문장 자체가 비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뭔지를 잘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이분 영상으로는 뭐 굉장히 좋은 뉴스를 알리는 거였어요. 저는 이제 원래는 이제 니콜라스 부부의 이제 토크노믹스, 그러니까 니콜라스 부부들은 제가 참 요즘에 이제 한 이십 일간 끙끙대면서 이제 읽었던, 뭐 끙끙대진 않았어요. 사실 굉장히 재밌게 읽었는데, 헤르만 헤세의 이제 유리알 유희를 읽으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사는 현실이 있고 뭐 가상현실, 증강현실, 확장현실 이런 게 있지만 이 암호화폐 생태계라는 것은 사실은 꿈속의 꿈이잖아요. 그러니까 감정 개입 없이 이제 꿈속의 꿈으로 봐야 되는 그런 것으로 이제 이 니콜라스 부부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해서 요렇게 주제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 비트보이라는 분이, 어, 비트보이라는 분이 뭐 아주 얘기를 재밌게 해가지고 이거 보느라고 제가 원래 요거 하려는 걸 좀 하고, 근데 지금 아무튼 뭐 이 암호화폐 생태계가 다들, 다들 그렇잖아요. 제가 증권회사 다녀봐도 뭐, 어, 주식이 막 오를 때는 뭐 친구들이 막 전화도 오고 하다가 주식 내리면 뭐 전화도 안 오고, 이제 이렇게 암호화폐 생태계가 지금 이제 좀 맥이 빠져가는데, 어, 지금 파이코인은 점점 점점 시선을 끌어가고 있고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져 가고 있죠. 이게 지금 open mainnet도 아니고 test mainnet 단계에서도 지금 이제 이러던 단계에서 어느 임계점이 지금 온 것 같아요. 어느 임계점이 오니까 저기 구독자가 한 백사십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 입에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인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찾아보니까 없어요. 뭐 다우월드님이 또 구 개월 전에 한번 올렸던 것도 있고, 뭐 인도가 뭐 좀 이상한 나라잖아요. 인도, 인도네시아 뭐 이런 나라들 좀 골 때리는 나라고, 뭐 저기 우리 그 노드에도 뭐 십삼억이면 뭐예요? 뭐 노드에 그것도 안 들어와 있고, 또 인도 사람들 아무튼 뭐 좀 그렇죠. 그런데 뭐 이런 데서 뭐 일억 삼천 뭐 한 이천억? 이천억 정도 펀딩 받았다는 소린가? 뭐 아무튼 이런 뉴스가 좀 있었었어요. 펀딩에 대해서 좀 찾아보니까 뭐 예, 이것도 예전에 이제, 아, 올렸던데 뭐 파이 네트워크에 투자한 회사, 어, 이 회사 이게 뭐 어떤 이게 어떤 일삼칠 홀딩스라는 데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어, 스페이스X에도 하고요, 제록스에도 하고, 음, 제록스에도 하고 뭐 우버에도 하고 파이네트워크도 했더라고요. 아주 초기 좋은 어, 유니스왑, 파이네트워크 이런 데다가 이제 펀딩을 했던 좀 블록체인이 앞으로 이제 블록체인 업이 발전할 것이라고 본 이런 벤처 캐피탈 회사가 파이네트워크에 한 것도 있었고, 또 뭐 다른 회사도 이제 이렇게 한 데도 있었고, 블록체인하고 이런데 굉장히 블록체인 쪽에 블록체인하고 암호, 암호화폐에다가 투자 많이 하는 또 어떤 회사도 있었고, 또 뭐 이렇게 세계 회사를 이제 어, 네이버의 어떤 젊은 분이 이렇게 해서 세계 회사를 펀딩한 것도 있더라. 그래서 파이네트워크가 큰 자금 전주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벤처 캐피탈 회사들이 처음에 돈을 대는구나. 그렇죠. 뭐 창투사죠. 한국, 한국 같으면 이제 창투사고. 어, 그래요. 그래서 뭐 이런 게 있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니콜라스 부부들의 이제 경영 철학을 얘기하면서 원래 이제 이 사람들의 이제 사업 철학, 예, 마이클 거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 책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좀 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사업을 하는데 이게 오너가 확실한 철학이 있어야 된다. 사실은 사업에 철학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다음 정치도 정치 철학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되고, 저기 어떤 자기 인생에도 인생 철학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개똥 철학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그렇지만, 결국은 어찌됐건 자기 인생에 이제 단단한 철학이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데, 이 사람 책의 핵심은 뭐냐면요. 기술자들은 고객을 잔소리꾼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블록체인이건 뭐 아이티건 이게 전부 기술자들이 주도하는 거잖아요. 지금도 개발자가 중요하고, 에, 저희 같은 사람들은 잘, 저희, 저희처럼 이제 이 문과쟁이들은 잘 모르는데, 이, 이과 쪽 세상이 돼서 요번에 그 한국하고 미국하고 그 일본하고 그 저 했잖아요. 캠프 데이비드에서. 거기 재밌는 게 있던데, 어, 인공지능을 세 나라가 공동으로 개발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인, 인공지능의 방향성을 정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이공계, 한국과 일본과 미국의 이제 이공계 사람들의 연구소를 통합한다라는 게 있는데, 이공계를 영어로요, 스템이라고 그러거든요. 스템. 그러니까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여기 요 Science, Technology, 저기 저 Engineering, Mathematics 요거를 같이 한다. 뭐 한국하고 일본하고 미국하고 하면 뭐 세계 최고죠. 뭐 이제 그런데 그게 기술자들이잖아요. 근데 기술자들은 기술자들은 지가 제일 잘났어요.
그래서 이제 고객을 잔소리꾼으로 봐서 이 사람 마이크 거버 얘기가 잔소리꾼으로 봐서 자기 잘난 맛에 자기한테 빠져갖고 많이 망한다. 그런데 기술자 등에서도 기술자 중에서도 기업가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사업의 철학이 있다. 사업의 철학이 있어서 이 사람들은 고객을 상품으로 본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파이, 파이는 지금 이게 pioneer들이 뭐 사천만이다, 뭐 오천만이다, 뭐, 어, 이걸 십억으로 한다가 이게 사람이 상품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파이코인, 파이코인 창업자들을 통해서, 어, 뭐 이렇게 어떤 그 제가 젊었을 때 하지 못했던, 제가 정리하지 못하고 있었던 걸 되려 많이 배우는데, 한번 예전에 이, 이 사람 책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사람 책에서 했던 기술자 중에서도 기업가의 니콜라스 부부한테 제가 매료가 된 거죠. 그 이런 이런 거거든요. 이제 tokenomics 오늘 뭐, 어, 어제 원래 하려고 그랬던 게 tokenomics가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잖아요. 사실은. 어, 모르는 세상이고 익숙하지 않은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암호화폐니 뭐 이런 거 얘기하면 잘못하면 사기꾼 소리도 듣는 거 아니에요. 정신 나간 놈 소리도 듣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세상은 분명히 이쪽으로 가는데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어떤 사업 프로젝트를 가게 되면 그게 큰 이제 그 거시경제, 국가 자체를 움직이는 거는 못해도 마이크로 경제, 미시경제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 생태계가 꾸준히 이어져야 되잖아요. 뭐 제가 투, 제가 했, 했던 헬륨 생, 헬륨 코인 생태계, 그것도 아이오티 생태계인데 그것도 지금 뭐 한 이 점 오 불 정도 하니까 바닥 찍고 좀 다지는 것 같고, 파일코인 같은 것도 좀 그렇고, 아무튼 각자 이 어떤 생태계가 있는데 이 생태계가 자생력을 갖추려면 그거를 이제 잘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 토큰 경제학이지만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이 토큰, 토큰 경제학이라는 것은 뭐 파이코어 팀 같으면은 자기네들이 어떤 프로젝트가 있고 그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기존 모델을 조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돼서 이제 안정적인 플랫폼을 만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경우도, 제 경우도 뭐 채굴, 뭐 채굴은 그냥 채굴이고, 채굴은 채굴이고, 이게 새로운 이 생태계에, 아, 뭔가 한번 좀, 아, 뭐를 하고는 싶은데 제가 기술이 없고 아직, 아, 자본이 아직 충분히 충분히 안 돼서 지금 일단 굴-, 군량미를 좀 만드는 다음에 기술자들을 해서 지금 거기다가 어떤 이제 그 파이 브라우저의 파이 생태계 내에다 뭐 어떤 좀 사업, 사업체, 어, 뭐, 뭐 교육 사업이나 아무튼 뭐 엔터테인먼트 사업인데 이제 뭐 돈, 돈에 관련된 엔터테인먼트 사업 이런 거를 한번, 어, 디벨로퍼들을, 어, 이렇게 보수를 주고서 파이 브라우저에 만들어 봐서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새로이 변화하는 세상에 좀 공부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게 이제 뭐 토큰이건 코인이건 어떤 프로젝트의 기반이 되는 원칙이나 철학이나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대부분 없어요. 그냥 돈 놓고 돈 먹게요. 돈 놓고 돈 먹게요. 이더리움의 부테린은 걘 정말 기술자고 그냥 경영에 관련도 안 하고 거버넌스 자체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tokenomics는 어떻게 하는 것이 성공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쓸모가 없는지 지금 아주 초기 단계다. 지금 돈귀신, 돈귀신들이 붙어갖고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뭐 얼마 올랐어요, 얼마 올랐어요 이런 소리를 하는 거지. 물론 지금 채굴자들은 그런 효과가 굉장히 크죠. 가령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뭐 예를 들어서, 아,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저기 저, 저 아이오유에서 한 삼십 불 하지만, 만 삼십 불 하지만 삼십 불에서 삼백 불 가면은 열 배 오르는 거 아니에요. 채굴자들 말고, 채굴자들 말고 사는 사람들은 삼십 불에서 삼백 불 가면은 열 배 오르는 거 아니에요, 돈으로. 그런데 비트코인 삼만 불에서 열 배 오르려면 삼십만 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초창기에 촉을 딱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거든요. 파이코인도 초, 초반에 채굴한 사람들이 많이 채굴하는 거고 지금만 해도 채굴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파이코인 처음에 채굴자들은 어찌됐건 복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 복을 이제 자기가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것처럼 이 비트코인, 아니, 암호화폐 생태계 자체가 초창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성공하는 것도 있고 실패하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마는데 영감, 어떤 영감도 받게 됐고 어떤 방향성도 정하게 되는 건데, 이런 걸 제가 알기로는 니콜라스 부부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좋게, 아, 저기 파이코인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영어로 why, why is tokenomics important를 important 이게 이거를 제가 번역을 한 거거든요. Tokenomics. 근데 핵심은 뭐냐? 사업에 철학이 있느냐?
사업의 철학이 있고 방향성이 있느냐, 고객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래서 제가 이 파이, 파이 네트워크의 이 창업자들이 제가 예전에 읽었던 이 마이클 거버의 사업의 철학에 나오는 마이클 거버라는 사람이 기술자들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에 참 맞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예요. 뭐 이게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 어, 어느 유튜브인지 좀 알아보면 자세히 보겠는데 그냥 이렇게 좀 표시를 안 해놓고 제가 화면 캡처하는 방법만 새로 배워갖고 하다가 뭔 소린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제 거버넌스로서의 토큰, 그러니까 어, 제가 HODLing 말씀드렸지만 HODLing은 정확히 뭐냐면요. HODLing은 이게 에이치오디엘인데 에이치오디까지는 에이치오디까지는 대문자로 H, HODLing, 에이치오디까지 HODLing인데 이게 원래는 holding을 누가 이제 술 먹으면서 잘못 써서 난 그냥 비트코인 안 팔고 계속 갖고 있을래. 그래갖고 아, 비트코인 문화를 이해하는데 필수적인 인터넷 속어인데 어, 어떤 놈이 술 먹고 어, 에이치오엘디를 에이치오디엘로 써있는데 이거 계속 들고 있다. 그냥 나는 난 이거 십만 불 갈 때까지 안 팔어. 나는 뭐 할 때까지 안 팔어. 이런 거를 이제 아, 재밌는 밈이 돼가지고 밈이 돼서 이제 hodler 계속 들고 있는 사람. 근데 뭐 풀어갖고 hold on for dear life. 그러니까 파이코인도 뭐 그래서 들고 있어라. hold on for your dear, for, for your dear life. 이렇게도 이제 설명을 한다. 그래서 근데 한국 사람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런 산업화, 뭐 민주화, 복지화 이런 거를 보면서 땅값도 막 오르는 걸 봤잖아요. 뭐 다른 나라에 이렇게 땅값 오르는 나라 있어요? 없어요. 시골 땅값까지 다 올라요? 그래갖고 뭐 부모님 돌아가시면 형제들끼리 시골 땅 갖고 막 팔아요? 싸워요? 이게 나라는 조그맣고 이게 국부가 올라가다가 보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아, 오래 갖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를 한국 사람들은 알죠. 파이코인처럼 이렇게 도라지나 무가 아닌 인삼이나 산삼에 가까운 거는 정말 갖고 있으면 알죠. 그러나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반드시 돌아야 된다. 돌지 않, 돌리지 않고 쥐고만 있는 사람은 그게 쥐일 수, 더 이상 쥐 holding 할 수 없는 어떤 사연이 생겨요. 뭐 이런 얘기하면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그건 그렇습니다. 뭐 제가 공부하는, 그래서 이제 hodler hodler 제가 얘기를 한 거, 한국 사람들이 hodler가 이제 제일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고, 뭐 비트코인 이게 tokenomics 이제 예를 다 들어서 나오는데 뭐 이런 거는 지금은 뭐 중요 뭐 가버넌스가 제일 중요하죠. 이 가버넌스가 이제 이게, 이게 상품형, 이게 상품이냐 증권이냐를 할 때 가버넌스가 어떻게 되느냐거든요. 근데 파이 네트워크는 가버넌스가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천억 개를 한다. 근데 이백억 개는 우리가 갖는다. 그래서 팔백억 개는 공개하지만 그 중에 육백오십 개는 유통하고 백오십억 개는 보유한다. 그래갖고 그거 가지고 뭐 소유도 하게 하고 뭐 사용도 하게 하고 이렇게 네트워크, 네트워크의 비즈니스 모델을 끌고 가는 대로 쓰겠다. 그리고 지금 lock up 하잖아요. 상장하면 staking이죠. 그래서 이제, 어, 코인을 staking하게 해서 이게 지분 증명 시스템으로 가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하는 가버넌스 자체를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 네트워크는 정말 증권형 코인이죠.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어, 파이 이 암호화폐 생태계가 별로 인기가 없는데, 어, 인기가 없는데 지금 이제 뭐 이런 사람들까지도, 어, 저 이런, 이런, 어, BITBOY 같은 사람도 관심을 가지고 어제 일 탄 내고 또 뭐 이 탄도 내고, 어, mainnet 뭐 이 사람이 예언 안 해도 뭐 내년 삼월 십사일이나 내년엔 되겠죠. mainnet 하면서 상장도 하고 다 하겠죠. 좀 뭐 저는 거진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 거 나오면 제가 또 보고, 일 편은 뭐 우리가 이제 이 사람 안테나에 잡히지 않다가 이제 잡혔나 봐요. 뭐 그래갖고 후오비에서 뭐 삼백 불 갔다가 뭐 백 불 갔다가 지금 뭐, 어, 이 뭐야 이래갖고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런 허락, 원래 이제 그 회사의 허락 없이 이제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하고 아주 뭐 재밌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어떤 영상인지, 음, 좀 아시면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뭐 그냥 편안하게 시장에서 오가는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